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시바이누를 보겠습니다. 자, 시바이누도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지난 10일, 11일 일단 저점을 찍고 서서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장이 조금 안정화되는 느낌이긴 하지만 시바이누가 본격적으로 아직까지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고, 제가 그래서 저가 매수 일단 당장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린 게 뭐 시바이누가 못 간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게 샀는데 속도가 안 붙어버리면 여러분들 답답할 수 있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거래는 사자마자 많이 올라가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시바이누가 아직까지는 그 준비가 덜 되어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확실하게 조금 안정이 되는 느낌이고, 시장 관련해서 기사도 볼 거고 시바이누 관련된 기사들도 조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말씀드리고 있는데 숫자 0이라 쓰신 다음에 시바라고 쓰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제가 생각하는 구독자 소통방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릴 거지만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투자라고 하는 게 진짜 외로워요. 특히나 지금처럼 장이 안 좋을 때는 더 힘들죠. 이럴 때 우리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있으면은 그래도 낫지 않을까? 가장 중요한 건 저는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멘탈을 잡아놔야 안 되던 거 잘 되고 잘 되던 거 더 잘 되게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니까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제 채널이 구독자가 너무 안 붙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세요. 자, 요것만 눌러주셔도 제 채널이 성장하니까 저도 뭔가 조금 채널이 커가는 재미를 느끼겠죠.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뵈면서 우리 구독 소통방에서도 제가 많은 것들 단타 추천 꾸준하게 드리면서 일단 여러분들 멘탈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단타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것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올해까지는 25년까지는 조정장이고 내년부터 알트 불장이 제대로 올 거 요거 제가 거듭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시바이누도 내년에 올라갈 준비를 이제 해야 되는데 시도는 나오고 있지만 뭔가 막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위로 올라갈 준비가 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바이누 시작합니다. 네, 먼저 네이버에서 시바이누 검색을 해보면, 자, 시바이누가 소각률이 뭐 많이 늘었고 수요 구간에서 강력 반등을 했다. 사실 근데 이거 소각률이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시바이누가 소각을 하는 게 일단 뭐 나쁜 건 아니에요. 어쨌건 간에 희소성을 높이면서 공급 자체를 줄여버리는 거니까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일단 우리가 시바이누 계속 소각하는 건 알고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변동이 딱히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만으로는 가격을 끌어올릴 수가 없다라는 거고, 결국에는 시장 전체가 살아나면서 매수 심리가 확 붙어야 그때부터 가격이 조금 올라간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이것도 저번에 이제 다른 기사에서 살펴봤던 내용이기도 하고 실제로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지금 다른 알트들이, 다른 코인들이 일단 올라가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뭔가 하락이 조금 멈춘 느낌이에요. 다만 이번 달 월봉 같은 경우에도 일단 내려가는 흐름이 아직까지는 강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본격적인 상승으로 돌아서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느낌이다. 그래서 제가 디테일한 움직임, 예상 움직임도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다 말씀드리고 있고, 제가 시바이누 영상을 매일 찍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거 바로바로 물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0이라 쓰고 시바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예요. 들어오셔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관련 기사 뉴스들 바로바로 체크하시면 투자에 도움 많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스캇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는 상당한 수준으로 긴장을 완화시켰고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서 시주석을 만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실 지금 트럼프가 뭔가 지금 중국을 때려잡으려고 할 때마다 시장이 발작을 일으키죠. 이거 역시 트럼프한테도 어느 정도는 부담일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부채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사실 요거 해결하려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관세를 매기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중국 경제를 침몰시키기 위해서 관세를 때리는 것도 있겠죠. 다만 지금 중국이 맷집이 좋아졌어요. 이게 잼만 계속 날리다 보니까 뭐 별거 없네? 약간 그러면서 중국이 사실은 지금 뭐 반도체도 이제 자체 생산도 가능하고, 뭐 물론 뭐 기술 유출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지금 중국 자체가 체급이 굉장히 커져 버렸기 때문에 예전처럼 뭐 미국 주도하는 정국이 조금 만들어질까? 요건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중국도 확실하게 무기를 가지고 있는 상태고, 트럼프가 지금 뭔가 원하는 대로 이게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 가지 발작이 만들어질 수 있고 강대강 대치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에이펙에서 만나가지고 둘이서 같이 웃으면서 악수하고 사진 한번 찍고 나면은 금융시장 또 좋아지겠죠. 그래서 일단 저는 이 부분은 조금 기대를 하고 있고, 코인도 일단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반등을 하고 있으니 아직까지 속도는 덜 붙었지만 조금 올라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원하는, 제가 만들어가고 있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코인판 커뮤니티입니다. 자, 코인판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재밌는 글도 생각보다 많고 좋은 글도 되게 많아요. 다만 저는 이 코인판 커뮤니티가 어쩌면 조금 정화되지 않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그리고 좀 말투나 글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어그로 끄는 것도 많고 다른 분들 이제 보는 분들 불편하게 하는 것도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에 어차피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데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 다른 분들 불편하게 하는 글을 올리는 분들 계세요. 그럼 제가 일단 내보냅니다. 왜냐면 나머지 분들이 불편해 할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일단 제가 여기 내보내기를 하고 있고, 그나마 제가 좀 깨끗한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저도 물론 자료를 제가 제일 많이 올려드리긴 해요. 다만 다른 분들도 자료 같은 거 올려주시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보면서 도움 받는 것도 있거든요. 우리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힘내서 투자를 조금 성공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숫자 0이라 쓰시고 시바라고 쓰시면 제가 일단 우리 구독 소통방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세요. 근데 만약에 본인 생각한 게 아니다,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일단 돈 드는 것도 없고 나가는 분들 거의 없으세요. 그만큼 공간 자체가 도움이 된다라는 거겠죠. 저는 일단 여러분들 멘탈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니까 여러분 들어오셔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거래해서 좀 수익도 보시고 궁금한 것들도 물어보시면서 일단 여러분들이 뭔가 심적인 안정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단타하는 게 맞다라는 거 시바이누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시바이누 연봉 캔들이 음봉입니다. 어차피 올해는 내려가는 힘이 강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다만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캔들이 요거밖에 없지만 다른 alt들이 지금 ABC 조정 파동을 만들고 이제 이게 거의 끝자락이에요. 그러고 나서 내년에 저는 올라간다라 보고 있고 지금 시도가 다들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급등하고 있는 메타디움 역시 마찬가지예요. 다만 이게 본격적으로 위로 올라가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단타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면 조정이에요, 조정. 자, 시바이누가 올해 지금 음봉이에요. 물론 지금이 거의 바닥이라서 이렇게 쫙 올라갈 가능성도 없지 않거든요. 요거 나오면 대박인데 다른 코인들이 쫙쫙쫙 올라가도 조정이기 때문에, 올해 연봉이 음봉이기 때문에 어차피 올라가면 또 조금이라도 내려올 것이고 빠지면, 이번처럼 빠지면 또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맞아요. 그러면서 현금을 늘려놓고 내년에 본격적인 랠리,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할 때 그때 우리가 매수를 많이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볼 때 더 조금만 더 올해 같은 경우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면 좋겠다. 한 2, 3까지만 올라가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못 가도 사실 상관없어요. 시바이누 일단은 내년에 많이 올라간다라 보고 있고 저 역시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월봉입니다. 추세가 아직까지 상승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급등하고 있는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 31원이 이 라인이고 지금 셀로 같은 경우에는 500원이 이 라인입니다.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0.019, 그러니 0.0 때문에 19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이 라인 위로 올라가느냐 못 가느냐, 이게 이제 추세를 결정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 보세요. 자, 이렇게 올해 같은 경우에는 2월에 딱 들어오고 나서 계속 이 라인보다 밑에 있었죠. 근데 이게 계속 빠지는 건 아니에요. 중간중간 올라가는 타이밍이 옵니다. 다만 결국에 상승은 제한적이라는 거죠. 이게 연봉이에요. 그럼 내년에 만약 이 라인으로 올라갔다 생각해 볼게요. 자, 올라가고 나서 이 라인이 이렇게 쫓아오겠죠. 그러면 올라가다가 한번 만나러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결국에 만나면 또 올라갈 겁니다. 반대가 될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근데 이렇게 내려오는 자리조차 연초 가격보다는 낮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힘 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올라가도 다시 거의 언저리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요거 확인하고 사면 되는 거예요. 다만 아직까지 이 라인으로 못 올라갔다라는 말은 추세 자체가 아직까지 상승으로 전환을 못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관망이 맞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으로 지금 라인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주 주봉이 재미가 없으면 사실 한 번 더 빠질 수가 있어요. 빠지고 나서 올라갈 가능성까지 열어둬야 됩니다. 그리고 확실한 건 지금 일방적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렇게 이평선 부근에서 비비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길어진다. 결국 옆으로 간 거죠. 옆으로 간 거기 때문에 뭐 순간 올라갔다가 내려간 것도 있고 내려갔다가 올라간 것도 있고 어차피 희노애락은 있지만 지나보니까 결국 제자리였고 다시 조금 이탈을 해서 분위기가 안 좋긴 합니다. 다만 제가 볼 때 올해 6월에 찍었던 올해의 저점을 깰 가능성 없어 보여요. 다만 깨더라도 겁먹지 마세요. 어차피 올라갈 겁니다. 이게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조정이라고 하는 거는 내려가는 것도 맞지만 옆으로 가는 것도 조정이거든요. 요게 합쳐지면 요거겠죠. 그래서 일단 시간을 채울 가능성이 높아요. 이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올 연말까지를 의미합니다. 다만 연말까지 뭐 조정이다 하더라도 아까 본 것처럼 월봉에서 19를 뚫고 올라간 다음에 눌림이 나와준다. 그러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때 추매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살 필요 없고 다른 코인들 단타 공략하면 오히려 수익을 볼 수 있고 현금을 늘릴 수 있다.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 0이라 쓰신 다음에 시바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단타 추천 꾸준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처음 일봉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평선들 뭉쳐있는 구간에서 아래쪽으로 돌파가 나왔어요. 다만 일단 조금 올라가는 분위기가 잡히기 때문에 일단 반등을 기대해 볼 수는 있지만 아까 월봉에서 본 것처럼 본격적으로 상승으로 아직까지 접어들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하더라도 단타가 맞는 거고 이평선들 돌파해내서 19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월봉이 결국은 이 라인으로 올라가야만 우리가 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자리까지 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들고 있는 분들은 조급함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조급함을 안 느끼고 일단 내년에 올라갈 거 기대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사모으자, 현금 늘려놓자, 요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소토막 누르시면 여러분들 멘탈 잡아드리고 제가 조금이라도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숫자 0이라 쓰신 다음에 시바라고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